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화요 아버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망의 교회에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은혜가 차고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차고 넘치는데 한량없는 은혜로 저희들한테 각자의 심령에 내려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채수련 목사님을 통해서 찬양과 아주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찬양 중에 또 말씀 중에 큰 은혜 받고 아버지 하나님 또 응답받는 소중한, 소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찬양 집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시간 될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야고보서 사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뜻을 생각하면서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으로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시기도 하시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딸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성령께서 입술 조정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깨닫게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부탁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삼나이다. 아멘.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영적 전쟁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며 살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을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어요. 그저 열심히 하나님의 사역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라 생각하지만, 하나님 먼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계시록에 보면 이긴 자가 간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 날마다 영적 전쟁에서 원수마귀와 세상과 죄악의 싸움에서 승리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마귀의 궤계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첫째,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첫째는 마귀는 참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께 성대, 성도들을 참소하는 일을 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방의 의인이라고 인정한 욥을 마귀가 하나님께 참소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여호수아를 대적합니다. 오히려 사탄은 여호와의 책망을 받았고, 오늘날 사탄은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 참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도 어, 형제를 판단하고 참소하는 것은 바로 마귀 편에 서는 것이죠. 우리는 마귀가 하는 일에 순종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너희들이 누구에게 순종하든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의의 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마귀는 방해자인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 일을 방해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한두 번 가고자 하였지만 사탄이 막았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성도들의 기도를 방해합니다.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방해합니다. 세 번째, 사탄은 넘어지게 하는 자인 것입니다. 사탄은 베드로에게 사람의 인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지는 일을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이제 그 약한 심, 심정으로 신앙을 넘어지게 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에 어, 세상 끝날에 넘어지게 한 사탄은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탄은 성도들의 신앙을 죄의 유혹으로 넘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비난자인 것을, 사탄은 의인 욥을 하나님 앞에서 비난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탄은 이간자인 것입니다. 마귀는 하나님과 성도들 사이에서 이간질하는 자이고, 또 마귀는 성도와 성도들 사이를 이간질하여서 싸우게 하고 분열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의 수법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귀에게 쓰임받는 자 너무나도 많습니다. 서로의 관계를 거짓으로 이간해서 많은 자들을 서로 관계를 분열시키고 하는 것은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 다음 마귀는 속이는 자인 것입니다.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말하는 자의 아버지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날도 거짓말하는 자는 마귀의 자식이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거짓말, 거짓영은 자신도 모르게 그 거짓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이, 거짓영이 붙으면 그렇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마귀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이제 베드로에게 이제 베드로 앞에서 이제 성령을 속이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땅값 판 것을 감추고 속였기 때문에 죽임을 당했는데 마귀는 또 만국을 미혹하는 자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 마귀는 짐승으로 나타나서 이적을 행하여 땅에 가는 자들을 미혹할 것입니다. 짐승의 수수 육육육, 육육육 베리칩으로서 사탄이 온 인류를 이제 조, 조종하고 자기가 경배를 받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의 유혹에, 어, 미혹에 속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귀는 꾀이는 자입니다. 사탄은 온 천하를 꾀이는 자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탄은 여덟 번째 사로잡는 자이죠. 마귀는 하나님의 제자 가룟 유다를 사로잡아서 예수님, 어, 스승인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불순종하게 합니다. 마귀는 불순종한 자이며 불순종하는 자들의 마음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고 또 자식이 부모에게 불순종하게 하고 이 불순종의 영은 사탄이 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귀는 분을 분내는 자인 것입니다. 마귀는 분내는 자요. 성도들 마음속에 들어와서 혈기를 내게 하는 것입니다. 혈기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내는 것을 어, 사도 바울은 분을 내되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틈을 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는 핍박자인 것입니다. 마귀는 주님의 도를 핍박하여 불신자들에게 어, 핍박하도록 악한 마음을 불어넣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핍박을 받으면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으로 이 모든 핍박을 이겨야 할 줄 믿습니다. 이 핍박은 신앙의 걸음이고 핍박을 받은 신앙은 어, 또 강하고 담대해지고 굳건하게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귀는 가장하는 일을 합니다. 마귀는 광명한 천사의 모양으로 가장하여 성도들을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분별 받지 않으면 원수 마귀에게 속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은사와 예언 이런 것들로 마귀들이 많이 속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을 다 믿지 말고 그 영을 다 따라가지 말고 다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열매를 보고 분별한다고 했습니다. 아직도 육체의 열매, 죄의 열매, 교만과 미움과 시기, 질투, 다툼, 거짓과 이러한 모든 것들을 행하고 있다면 아직도 하나님 안에 온전히 가지 못한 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열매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자비, 양선, 충성, 절제 이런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도 하고 모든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어, 믿는 자들은 두 가지 길을 가고 있는데 천국 길을 걷는 자와 지옥 길을 걷는 자가 있습니다.
어, 천국 길을 걷는 자는 좁은 길을 가는 자요, 알곡된 어, 양의 반열에서는 예수님의 신부이기 때문에 영생을 얻을 수가 있고, 이제 지옥 길을 걷는 자는 넓은 길을 가는 자요, 염소요, 쭉정이기 때문에 사탄의 신부가 되는 것이 영원한 영벌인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야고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무익한 말을 할지라도 심판날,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리라 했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로 인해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영들의 이 모든 궤계를 능히 어, 물리치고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구원의 길은 성령으로 거듭난 자의 것입니다. 오늘날 어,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변화되지 못하고 멋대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데, 하나님은 분명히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악인을 풀무불에 던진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의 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더라도 이 사역에 우리 공력이 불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것을 상급으로 받기 위해서 우리가 법대로 행하는 자라, 하나님의 법대로 행하는 자라야 면류관 상급을 받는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우리 상급을 잃지 않고 우리가 상급 하나님 앞에 영광의 자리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죄의 유혹을 말씀의 칼로 이제 다 잘라내고 돌아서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자는 회개하고 또한 죄를 버리고 변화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내 마음을 주장하면 마음이 변하고 입술이 변하고 우리의 모든 삶이 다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실컷 하나님의 일을 해놔놓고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가장 불행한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받는 자리에 서기 위해서 날마다 하루하루를 조심스럽게 우리 삶을 코람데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진실되게 바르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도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과 몸찬양이 사람 앞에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 앞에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의 찬양과 몸찬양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리드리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찬양을 통하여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임재를 경험하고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영적 전쟁을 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하나님의 기뻐하는 그 아버지 뜻 가운데 말씀에 순종함으로 갈 수, 가기 위하여 우리의 힘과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 문을 여시옵시고 우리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마음으로 아버지 우리가 영으로 드리는 우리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오늘도 보좌에서 우리 찬양을 받으시고 기뻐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오늘도 체험하고 갈 수 있는 아버지 천국잔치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성령께서 이 시간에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예배를 성령님께 부탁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삽니다. 아멘. 큰 곳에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도 형식적으로 드린 예배는 하나님 받지 않으십니다. 이 적은 숫자가 모인다 할지라도 이곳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진짜 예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서 얼마나 은혜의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아쉽지만 벌써 시간이 다 돼서 <laughs> 오늘 세 사람이 빠지고 하는 바람에 이렇게 시간이 다 됐는데 요거 올려주세요. 어, 우리 다 함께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부르는 동안에 여러분 감동되시는 대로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드리는 예물은 우리가 여기 온, 온 목적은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한 이, 어, 이 설립에서 어려운 우리 소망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드려진 예물은 우리 소망교회를 위해서 다 드리, 드리고 갈 거고요. 우리 하나님이 심는 대로 반드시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우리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찬양 드리면서 헌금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조금 더 크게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며 찬양할지어다. 번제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시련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주셨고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하나님 예수 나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나를 안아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하나의 왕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랑을 받을 불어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위로와 기쁨으로 소망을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전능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주의 일창하시고 우리 소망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이 소망의 교회에 위해서 하나님께서 복의 불길을 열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어, 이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어쨌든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영육간에 구원함을 얻고 노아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며 모든 피로를 채우시고 하나님 이곳에 함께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의 일창하시고 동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찬양을 받으신 주님, 이 시간에 아버지 아셨죠? 주님 보셨죠? 이것이 함께 하심을 아버지 믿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 많고 숫자가 많고 적음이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 성전이 크고 작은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시는 주님, 이곳에 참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아버지 앞에 드리시는 귀한 아버지 소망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이것을 통하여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구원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 영의 불길이 아버지 하나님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해하는 세력 원수마귀 모든 게 틈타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모든 것을 이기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곳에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으시고 주님의 능력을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세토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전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원래 게르바르바르 샴나와이카 우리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님 이름만이 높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이름만이 높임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라와 이사바라바라 말라와 이사바라바라 가바라바사 가바라바라샤 가바라바라샤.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합심하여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 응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세토록 영광과 존귀 홀로 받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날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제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제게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소망하는 자에게 모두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소망교회가 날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찬양으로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할 줄 믿사옵고 함께 하신 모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선배 목사님들 또 같은 동역자들 함께 하는 하나님의 머리 의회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지금부터 세세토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